이십오 년 여름, 달빛 아래 고요한 자가 나타나 혼란을 다스린다. 법정 스님은 돌아가시기 전 단 하나의 예언을 남겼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혼란이 절정에 이르렀을 무렵 어디선가 구원자가 나타나 대한민국을 안정시킨다는 것입니다. 그의 정체에 대해서는 말들이 많지만 어쩌면 그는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뜻밖의 인물일지도 모릅니다. 그에 대한 단서는 바로 저 한 문장 안에 있습니다. 달빛과 고요한 자라는 상징 말이죠. 과연 이 상징들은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마침내 그 사람이 누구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세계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채널 운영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 말은 어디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한 사람의 기억 속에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법정 스님께서 세상을 떠나시기 전날 밤, 달빛이 유난히 밝았던 순간에 남기셨다는 그 한 문장은 이렇습니다. 이십오 년 여름, 달빛 아래 고요한 자가 나타나 혼란을 다스릴 것이다. 스님께서는 평생을 침묵과 무소유의 삶으로 살아오셨습니다. 미래를 예언하는 듯한 말씀을 남기셨다는 사실 자체가 믿기 어려운 일이었죠. 그래서 그 제자 역시 오랫동안 그 문장을 마음속에만 품고 있었다고 합니다. 세상에 말하면 안 될 것 같았고 혹시 누군가에게 오해를 살까 염려되었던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분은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 말씀이 단순한 한 줄짜리 문장이 아니라는 것을요. 어쩌면 그것이야말로 스님의 마지막이자 유일한 전언일 수 있다는 것을요. 그렇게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지금 그 문장은 마치 오래된 나무 껍질 속에서 다시 피어나는 싹처럼 천천히 조심스럽게 사람들 사이에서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상하게도 이 문장을 들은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깊은 울림이 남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지금 여러분은 이 예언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건 단순한 문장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흐름의 시작이었고 그 흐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곁에서 조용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이월, 이상하게 따뜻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법정 스님은 생의 끝자락에 있었고 그의 주변에는 오랜 제자 한 사람이 조용히 머물고 있었습니다. 말수가 줄어든 스님은 며칠째 눈을 감은 채 산속의 적막을 느끼고 계셨습니다. 누군가가 그 침묵 속에서 무언가를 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날 밤 산중에 달이 떠올랐습니다. 눈 덮인 마당 위에 희뿌연 달빛이 내리쬐었고 작은 암자의 처마 아래 법정 스님은 아주 낮은 소리로 한 문장을 남기셨다고 합니다. 이십오 년 여름, 달빛 아래 고요한 자가 나타나 혼란을 다스릴 것이다. 그 목소리는 그저 잠시 존재했다가 사라지는 안개 같았다고 했습니다. 너무 짧고 너무 고요해서 제자는 그것이 환청인지 진짜 말씀이었는지 분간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말은 마치 뼛속에 새겨진 듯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스님은 이후로 단 한마디도 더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이 마지막 말씀이었습니다. 제자는 그 문장을 어느 누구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가슴에 묻고 스님의 뜻을 헤아리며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이후 그는 여러 번 꿈속에서 같은 장면을 보았다고 합니다. 달빛 속에 서 있는 사람. 얼굴은 흐릿했고 목소리는 없었으며 그 존재는 오직 고요함으로 자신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그 문장이 단순한 말이 아니었다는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스님의 말씀은 이 나라가 가장 흔들릴 때 그 고요한 자가 나타나리라는 신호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법정 스님은 평생 말을 아끼셨고 미래를 점치는 일은 언제나 경계하셨습니다. 불필요한 예측은 사람의 마음을 흔들고 그릇된 믿음은 더 큰 집착을 낳는다는 것이 그분의 오랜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스님께서 결코 함부로 무언가를 예언하시지는 않으리라는 것을요. 그런 분이 임종 직전 단 한 문장을 남기셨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세상을 뒤흔드는 일이었습니다. 이십오 년 여름, 달빛 아래 고요한 자가 나타나 혼란을 다스릴 것이다. 이 말씀이 단순한 미래 예측이었다면 스님께서 남기셨을 리 없습니다. 그 말은 예언이라기보다는 전언에 가까웠습니다. 세상의 혼란과 소란 속에서 누군가가 반드시 나타날 것이며 그자는 말이 아닌 고요함으로 세상을 다스릴 것이라는 아주 오래된 진실을 다시 환기시키는 말이었습니다. 어쩌면 스님은 알고 계셨는지도 모릅니다. 속도가 모든 것을 삼키고 소음이 이성을 지배하며 진실마저도 목소리 큰 이의 손에 뒤틀리는 세상. 그러한 세상 속에서 사람들은 다시 고요함을 그리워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신뢰, 드러내지 않아도 느껴지는 품격, 흔들리지 않는 침묵의 무게가 다시 세상의 중심으로 떠오를 날이 올 것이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그 한 문장을 통해 스님의 뜻을 헤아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 침묵하던 그분이 죽음을 앞두고 단 한 번 말씀을 남기셨는지를 말입니다. 달빛 아래 고요한 자. 이 문장은 마치 시처럼 다가옵니다. 그러나 이 안에는 단순한 아름다움을 넘어서 무언가 깊고 조심스러운 암시가 담겨 있는 듯합니다. 사람들은 이 표현 속에서 다양한 상징을 찾아내기 시작했습니다. 학자들은 달빛이 시대의 어둠을 밝히는 은은한 진실이라고 말했습니다. 눈부시진 않지만 모든 것을 비추는 빛말입니다. 태양처럼 강렬하진 않지만 오히려 더 깊이 스며드는 빛. 그 빛 아래에서 나타난다는 것은 세상이 어둡고 혼란할 때 그 인물이 조용히 모습을 드러낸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학자들은 고요한 자라는 표현에도 주목했습니다.
요란하지 않고 드러내지 않으며 말보다는 침묵으로, 힘보다는 품위로 세상을 이끄는 사람. 군중을 선동하지 않고도 따르게 만드는 자. 그런 존재야말로 진정한 리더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달빛과 고요함. 이 둘이 함께 쓰였다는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 시대가 바라는 지도자는 이제 더 이상 소리치고 다투는 사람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모두가 말할 때 잠시 침묵할 줄 알고 세상이 달아오를 때 천천히 식혀줄 줄 아는 사람이지요. 그런 존재가 지금 예언 속에서 기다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건 이 예언이 점점 퍼져나가면서 일부 사람들은 이미 그 인물이 우리 곁에 존재하고 있다고 믿는다는 점입니다. 그는 유명하지도 화려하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평범한 얼굴과 이름을 가진 채 아무도 모르게 우리 곁을 지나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달빛은 언젠가 어둠을 가르고 고요함은 결국 가장 큰 파동이 됩니다. 그는 조용히 자신의 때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정말로 혼란이 극에 달할 때 그자가 걸어 나올 것입니다. 고요하다는 말은 단지 조용하다는 뜻만은 아닙니다. 그 안에는 무너뜨릴 수 없는 평정심, 움직이지 않아도 중심을 잡는 힘, 그리고 말 없이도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깊이가 담겨 있습니다. 예언 속에 등장하는 고요한 자는 말로써 세상을 이끄는 사람이 아닙니다. 소란을 진정시키기 위해 더 큰 소란을 만드는 이도 아니지요. 오히려 그는 세상의 모든 소음을 흡수한 끝에 마침내 아무 말 없이 사람들을 멈추게 만드는 존재입니다. 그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지위도 명성도 화려한 수식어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있는 자리엔 이상하리만치 평온이 깃듭니다. 혼탁했던 대화가 잠잠해지고 분노로 물든 시선이 가라앉습니다. 그는 먼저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밖의 혼란을 다스리기 전에 내면의 파도를 먼저 가라앉힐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욕망의 불꽃을 다스릴 줄 알고 칭찬에도 휘둘리지 않으며 비난에도 무너지지 않는 사람. 그는 타인을 이기려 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기지 않음으로써 이깁니다. 상대를 굴복시키지 않으면서도 결국 스스로 따라오게 만듭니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강요가 아닌 존중으로 그는 조용히 세상을 이끕니다. 그는 고독 속에서도 외롭지 않은 사람입니다. 사람이 모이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으며 사람들이 몰려와도 자만하지 않습니다. 그는 중심에 있지만 중심을 드러내지 않고 빛 속에 있으면서도 자신은 그림자처럼 움직입니다. 이런 인물은 쉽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를 만나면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이 사람은 다르다고, 이 사람 옆에 있으면 괜히 안심이 된다고 말입니다. 예언 속 고요한 자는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세상을 바꾸기 위해 나서는 자가 아니라 세상이 스스로 그를 찾게 만드는 존재입니다. 예언 속 문장에는 이십오 년 여름이라는 정확한 시점이 적혀 있습니다. 그 시기는 지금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순간과 겹쳐 있습니다. 세상은 평온하지 않습니다.
긴 전염병의 그림자가 겨우 사라졌지만 경제는 여전히 흔들리고 사회는 갈등의 골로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어디를 둘러봐도 불안한 눈빛과 불신의 언어들이 가득합니다. 지도자는 있어도 리더십은 보이지 않고 법은 있지만 정의는 실종되었으며 정보는 넘치지만 진실은 점점 사라져갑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의견만을 외치며 모두가 정답인 시대에 정작 누구도 믿지 못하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 시대의 중심에 이십오 년 여름이 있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예정되어 있던 것처럼 지금 이 시간은 혼란이 절정으로 치닫는 시기입니다. 불교에서는 말법의 시대를 말합니다. 진리가 가려지고 수행이 끊기며 혼탁함이 지배하는 시간. 예언 속 혼란이란 말이 바로 이 말법의 시기를 뜻하는 것이라면 지금이야말로 그 말이 실현되는 순간일지 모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큰 목소리에 감동하지 않습니다. 누가 더 소리를 크게 내는가가 아니라 누가 조용히 지켜주는가를 찾고 있습니다. 소란스러운 리더가 아니라 조용히 믿음을 주는 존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스님의 예언은 어쩌면 이 모든 흐름을 내다본 말일지도 모릅니다. 혼란을 다스릴 자가 나타나야 할 시기, 고요한 자의 가치가 다시금 조명될 시점, 그 모든 것이 이십오 년 여름이라는 단 한 문장 안에 담겨 있었던 것입니다. 예언을 들은 이들은 하나같이 같은 질문을 던집니다. 그 고요한 자는 이미 우리 곁에 와 있는 것일까? 아니면 아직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채 어디선가 조용히 세상을 지켜보고 있는 걸까? 몇몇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는 이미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으며 지금도 평범한 사람들 속에 섞여 살아가고 있다고. 그는 유명한 지도자도 거대한 조직의 수장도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의 시선에서 벗어난 곳에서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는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한 노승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의 이름을 남기지 않을 것이다. 대신 사람들이 그의 발자국을 따라갈 것이다. 그 말은 의미심장했습니다. 그는 알려지는 것을 원치 않고 세상의 변화를 이끌면서도 중심에 서지 않는 사람이라는 뜻이었죠. 이따금 언론에도 소개되지 않는 어느 작은 마을에서 갈등을 중재하고 사람들을 살리는 누군가의 이야기가 소리 없이 전해질 때가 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숨기고 그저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일을 합니다. 그런 인물이 바로 우리가 미처 눈치채지 못한 고요한 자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말합니다. 아직 그 자는 나타나지 않았다고 말이죠. 지금 이 혼란은 아직 절정에 이르지 않았고 그가 나타날 시기는 곧 다가올 것이라고요. 마치 씨앗이 땅속에서 발아를 준비하듯 그는 이미 움직이고 있을지 모릅니다. 단지 아직 세상이 그를 알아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뿐입니다. 우리는 그를 기다리고 있지만 어쩌면 이미 그 곁을 지나쳤는지도 모릅니다.
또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그를 곁에서 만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고요한 자는 스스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세상이 준비될 때 조용히 중심으로 걸어 나올 것입니다. 고요한 자는 요란하지 않습니다. 등장할 때 조명을 받지도 사람들의 박수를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엔 누구도 그의 정체를 알아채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눈에 띄는 것을 찾습니다. 말을 잘하는 자, 군중을 휘어잡는 자, 커다란 약속을 하는 자에게 더 쉽게 마음을 기울입니다. 그에 비해 고요한 자는 말이 없고 설명도 없습니다. 그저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조용히 머무를 뿐입니다. 그는 자신의 공을 드러내지 않고 이름을 남기기보다 자취를 지웁니다. 그래서 대중은 종종 그를 과소평가하거나 그의 존재 자체를 알아채지 못합니다. 심지어는 그를 오해하거나 비난하는 이들도 생깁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그는 더 깊은 신뢰를 얻습니다. 그는 말을 줄이고 대신 행동합니다. 누군가가 분노할 때 그는 침묵으로 감정을 받아들이고 누군가가 혼란스러워할 때 그는 눈빛 하나로 마음을 다잡게 합니다. 그러는 사이 사람들은 어느새 그를 중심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강요나 권력이 아닌 무언가 알 수 없는 끌림에 의해 말이지요. 그가 서 있는 자리는 점점 더 고요해지고 그 고요함 속에서 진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아무도 그를 믿지 않았지만 결국 의심은 눈 녹듯이 사라집니다. 이제 사람들은 누가 진짜인지 본능적으로 느낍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고요한 자의 존재가 조용히 입소문을 타고 번져갑니다. 그는 군중을 이끄는 방식이 다릅니다. 앞에서 외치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 조용히 걸어가며 누군가가 돌아봤을 때 비로소 거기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방식입니다. 그리하여 결국 그는 중심에 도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은 결코 조용하지 않습니다. 기온도 높고 사람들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거리에는 시끄러운 목소리가 가득하고 뉴스는 분노와 충돌로 넘쳐납니다. 누구도 먼저 물러서지 않고 모두가 정답을 주장하며 싸우고 있습니다. 이념이 이념을 찌르고 진실은 편의에 따라 쪼개지고 있습니다. 무엇이 옳은지, 누구를 믿어야 하는지 사람들은 갈피를 잡지 못한 채 각자의 불안을 부여잡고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입니다. 예언이 말한 혼란의 정점 속에서 누군가가 말없이 걸어 들어오는 시간 말입니다. 그는 소란을 뚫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마치 물결이 갈라지듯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에게 길을 내줍니다. 그 누구도 그에게 손을 내밀지 않지만 그 누구도 그를 막지 않습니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침묵은 어떤 연설보다도 묵직합니다. 말은 없지만 그가 걸어 들어오자 주변의 소란이 하나둘 멈추기 시작합니다. 그의 발자국 하나에 사람들의 마음이 흔들리고 그의 고요함에 사람들의 눈이 젖어듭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는 누구인가? 그러나 정확히 아는 이는 없습니다. 이름도 직책도 세상의 타이틀도 그에겐 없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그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만은 모두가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중심에 설 때 세상은 처음으로 조용해집니다. 비난도 분노도 이념도 그 앞에서는 잠시 말을 잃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사람들은 처음으로 자신의 목소리를 듣습니다. 그리고 깨닫습니다. 진정한 질서는 외침이 아니라 침묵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예언의 문장은 그 순간 현실이 될 것입니다. 달빛 아래 고요한 자가 나타나 혼란을 다스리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하지만 예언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법정 스님의 예언은 단순히 미래를 마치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방향을 가리키는 나침반이었고 우리가 어떤 세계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묵묵히 알려주는 표지판이었습니다. 고요한 자는 상징입니다. 그는 한 사람이지만 동시에 모든 사람입니다. 그가 가진 침묵의 무게와 내면의 단단함은 우리 모두가 회복해야 할 인간의 본성이기도 했습니다. 그가 떠난 이후에도 사람들은 다시 소란 속으로 돌아갈지도 모릅니다. 잠시의 평온이 지나가고 새로운 갈등과 시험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 반드시 크고 요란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 어쩌면 스님의 예언은 우리 각자에게 남겨진 숙제일지도 모릅니다. 혼란을 다스릴 자를 기다리는 것뿐만 아니라 내 안의 고요를 찾아 나서야 한다는 깨달은 말이지요. 그 말은 단지 한 시점의 사건이 아니라 살아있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과연 고요할 수 있는가? 누군가를 따르기 이전에 우리는 누군가에게 고요가 되어줄 수 있는가? 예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문장은 이제 다음 시대를 위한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법정 스님의 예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신가요? 공감하시나요? 의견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스터리 세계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